프랑스 다소 항공이 지난 12월 사우디아라비아와 라팔 전투기 공급 협상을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밝히면서 중국 전투기 J-10C의 사우디아라비아 수출이 무산됐습니다. 미국 전투기인 F-16을 겨냥해 개발한 중국이 전투기로 2003년에 첫 등장한 J-10, 러시아제 엔진 장착에 낮은 항공전자장비 수준에 머물렀던 초기 모델과 달리 2018년에 선보인 J-10C는 중국제 엔진과 첨단 항공전자 장비를 장착, AESA 레이더까지 갖추며 위용을 드러냈는데요. 중국 군사블로거들은 F-16보다 절반의 가격에 성능이나 기동성은 더 뛰어나다고 주장할 정도로 J-10C는 중국 공군이 자랑하는 주력 전투기로 알려져 있죠. 특히 대만해협 위협 비행을 할 때 자주 등장하는 전투기가 바로 이 J-10C 기종인데요. 중국은 그동안 본인들이 자랑하는 전투기를 해외에 수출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왔습니다. F-16에 비해 가격은 저렴하고 성능은 뛰어나다고 주장하는 만큼 중국은 J-10C 전투기가 국제무대에서 많은 이목을 집중시킬 수 있다고 자신했죠. 2021년 파키스탄과 J-10C 36대 계약에 성공하며 전투기 수출의 첫 물꼬를 튼 중국. 하지만 파키스탄은 중국이 철맹이라고 부를 정도로 친중국가인데다가 중국과 채무 관계도 얽혀 있었기 때문에 파키스탄의 전투기 수입으로 J-10C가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다고 평가하기에는 중국산 제트 엔진의 성능과 내구성 문제 등 부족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경쟁력을 입증하기 위해 중국은 지난해 11월 두바이에서 열린 에어쇼에서 7대의 J-10C를 선보이며 중동 전투기 시장의 강자인 프랑스 다소사의 라팔과 정면 승부에 나섰는데요. J-10C가 두바이 에어쇼에서 곡예 비행을 선보이자 중국 내에서는 사우디아라비아 수출에 성공하는 것 아니냐는 관측이 쏟아졌습니다. 앞서 사우디아라비아는 2022년 말 중국 주하이 에어쇼에서 군사용 드론 등 중국산 무기 40억 달러어치도 구매했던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중국이 전투기까지 수출할 수 있을 것이란 전망이 나왔던 것이죠. 하지만 프랑스의 다소 항공의 에릭 트라피어 최고 경영자가 지난해 12월 파리에서 열린 국방 관련 모임에 참석해 사우디아라비아의 라팔 전투기 54대를 공급하는 협상이 진행 중이라는 사실 공개하면서 전투기 수출에 대한 중국의 기대는 한순간에 무너졌고 중국은 중동 전투기 시장에서의 미국과 유럽의 벽을 체감하게 됐습니다.